Recording in progress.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새날을 주신 주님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명하시고 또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앞에 하루를 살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제까지 주님과 함께 동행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우리는 우리의 마음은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고 하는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더 세밀하게 저희들에게 말씀하시고 저희들과 함께 하시며 저희들을 교훈하시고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그분은 우리의 심령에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의지하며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하루를 시작하는 이 은혜에 동참하신 모든 분들 환영하고 축복하고 함께 주님의 말씀을 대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느헤미야를 통하여 일하신 모든 내용을 저희들에게 밝히 알려주시고 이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 시대에 우리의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가르쳐 주시옵소서. 학사 에스라를 통하여서 또한 백성에게 역사하신 주님께서 오늘도 저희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저희들을 일깨워 주시고 하나님 주의 마음이 어떠한지 밝히 알아 저희들도 반응하고 주의 뜻대로 행해 드릴 수 있도록 순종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 합당한 은혜를 주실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어제는 7장까지 우리가 말씀을 보았습니다. 어제 내용은 이제 모든 그 백성들을 위한 하나님의 거룩한 사업, 이제 성벽을 다 완공한 가운데 그 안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를 만들기 위하여서 제사장의 모든 직임을 감당할 사람들을 이제 정비하고 확실히 세우고 제사장들을 통하여서 이제 예루살렘 성읍에 포커스를 맞춘다면, 초점을 맞춘다면 거기에서 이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부르신 대로 예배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느헤미야가 영적인 지도력을 발휘했습니다. 그리고 그 부터가 가장 앞장서서 본이 되어서 성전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헌물하는 이러한 내용까지 우리는 보았습니다. 이제 느헤미야는 함께 이제 그 시대를 그 시대 하나님 앞에 순종하였던 그 학사 겸 제사장인 에스라와 함께 일하는 모습을 우리는 8장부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이제 8장 1절에 보니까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곱째 달 초하루는 이제 초막절입니다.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 공동체 그 조상들이 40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할 때에 하나님께서 만나를 먹이시면서 그들을 지켜주셨던, 그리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던 그 주님을 하나님을 생각하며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초막, 즉 자연적인 재료를 가지고 나무와 이 필요한 모든 자연적인 재료를 가지고 이제 집을 짓고 초막을 짓고 그 안에 거하면서 감사하는 기쁨의 절기입니다. 그때에 학사 에스라가 이제는 왼쪽과 오른쪽에 함께하는 모든 지도자들과 함께 율법책을 백성들을 모아놓고 낭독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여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우리들이 불순종하여서 강대국에 끌려가가지고 그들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 공동체의 권리를 다 빼앗기고 그곳에서 정말 허랑방탕하여 모든 것들을 다 흡이하고 돌아온 둘째 아들처럼 그들의 신세가 처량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건지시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돌아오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도 그들의 신세를 생각하며 얼마나 그 초막절에 맞지 않는 그 비통한 마음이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이 에스라가 학사 겸 제사장, 율법에 정통한 제사장이 율법책을 낭독하였을 때 그 모든 내용, 그 불순종의 내용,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본분, 하나님이 세우신 그 본분에 대해서 말씀하셨을 때에 그들은 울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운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회개한다는 의미겠죠. 그리고 참으로 불쌍히 여기시고 다시 고토로 돌아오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들도 이 마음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우리가 무감각한 백성이 아니지 않습니까?
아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선다는 것, 주의 말씀을 펴고 주님의 말씀을 묵상할 때 반드시 말씀의 기록자이신 성령께서 우리들의 마음에 감동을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상태에 따라서 우리를 회개케도 하시고 또 격려케도 하시고 칭찬케도 하시고 더 앞으로 나아가도록 힘을 주시고 지혜와 명철을 주시면서 느헤미야가 한 것처럼 참으로 무너진 성벽들을 다 쌓을 수 있도록 격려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인데 하나님은 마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문자적인 이 내용을 우리가 읽지만 이 내용을 기록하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이 내용이 기록하도록 그 현장에서 역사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은 인격, 즉 마음을 가지고 역사하셨기 때문에 그 백성들을 대하셨기 때문에 이 기록된 이 내용을 우리가 묵상할 때에 동일하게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이죠.
아멘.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에 참으로 찔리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올 때에 마음껏 주님 앞에 회개하고 마음껏 고백하고 마음껏 주님과 대화할 수 있는 부드러운 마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인생이 부서지고 녹아지고 하나님 앞에 어찌할 수 있을까? 내가 어찌하여 이 지경이 되었는가? 아니면 참으로 주님을 만나고 나서도 내가 왜 이렇게 게으르고 내가 왜 이렇게 깨닫지 못하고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계속적으로 나를 만들고 빚으시고 노력하셔도 나는 왜 부서지지 않고 변화되지 않는가? 이 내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에게는 굉장한 발전이 있습니다. 그냥 우리가 좋아하는 내용을 가지고 그 말씀에 계속 내가 원하는 것을 먹었을 때는 우리에게는 도무지 발전이 없고 우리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셨을 때도 안타까운 마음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을 파고들어 주께서는 말씀을 통하여 역사하실 때에 우리가 반드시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우리는 그 말씀을 붙들고 순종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이 내용 가운데 또한 우리가 교훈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에스라는 지도자들과 함께 수많은 백성들에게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들이 preaching하는 거죠. 그 말씀을 그냥 읽고 낭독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 말씀을 가지고 강력하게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는 대로 preaching을 할 때에 백성들의 마음에 부딪힘이 있습니다. 감격과 기쁨이 있습니다. 이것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에스라가 그렇게 이 주의 말씀을 낭독하고 그리고 그 말씀을 preaching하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에 7절부터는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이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 그 말씀이 한번 선포되고 백성이 듣고 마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가지고 또한 구체적으로 풀어주고 이 말씀이 어떠한지 깨닫게 하고 그 말씀을 어떻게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알려주는 그러한 레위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교회 공동체에 그대로 적용해야 되고 또한 그동안 적용해 왔던 내용입니다. 이 말씀을 붙들고 주일날 말씀을 한번 선포했을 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붙들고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에까지 백성들에게 풀어주는, 그리고 그 내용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안내해주는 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로 말하면 그 그룹장에 해당합니다. 양육자에 해당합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면 목자에 해당하는 것이죠. 우리 교회는 이 에스라의 그 활동했던 그 백성 공동체에 했던 이 모본을 따라서 그대로 우리도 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께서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산상수훈과 참으로 주옥 같은 천국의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는 제자들이 그 말씀을 듣고 그리고 많은 백성에게 제자들을 통하여서 그렇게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또 그 제자들, 그 사도시대를 지나서 속사도와 또한 변증가들과 많은 또 교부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풀어서 역사하십니다. 시대적으로 그렇지만 동시대에 우리는 어떻습니까? 또한 이 모든 것들이 책임을 나누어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모든 우리의 정신세계, 세포에까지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체계를 주십니다. 우리 교회가 말씀 중심으로 체계적으로 우리 모든 한 사람 한 사람 어린아이까지 그 말씀이 적용되도록 하는 이 시스템을 우리가 반드시 확립하고 그것들을 준수해야 할 이유는 바로 오늘 본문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하실 때 또 한 가지 우리가 또 순종해야 되는 것은 에스라가 그 레위 사람들과 함께 그 일을 하기 전에 벌써 에스라는 이 레위 사람들, 말씀을 풀어 강론하고 가르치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다는 것을 우리는 여기 문자적으로는 잊지 않지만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레위 사람들이 한번 들었는데, 에스라에게 한번 들었는데 어떻게 그들은 이것들을 강론했다는 것입니까? 오랫동안 말씀이 묻혀 있었고 말씀대로 살지 않았던 이 공동체에게 에스라는 벌써 말씀을 가르칠 만한 사람들을 선발하고 그 사람들과 함께 이 말씀을 가지고 먼저 pre-teaching을 했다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지도자들을 가운데에 만나서 교육하고 그리고 이 내용이 무엇인지 밝히 알 수 있도록 서로 돕고 돕는 이러한 일을 한 가운데에 그 다음에 모든 회중들에게 이 내용을 선포하고 함께 이 내용의 말씀이 어떠한가를 세부적으로 가르치는 이러한 시스템도 우리는 에스라서를 통해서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평강교회가 이 말씀의 시스템을 잘 정비하고 체계적으로 우리 교회 공동체 가운데 있게 할 때에 우리는 이 말씀이 효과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참으로 잘 깨닫고 모든 백성들이 주일학교 학생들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능통하고 이 말씀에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기에 보니까 이제는 뒷부분에 이제 초막절 준수라는 단락이 나옵니다. 13절에 그 이튿날 뭇 백성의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율법의 말씀을 밝히 알고자 하여 학사 에스라에게 모여서 율법에 기록된 바를 본즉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명령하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은 일곱째 달 절기에 초막에서 거할지라. 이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백성들이 그 내용에 순종하여서 이제는 흩어져서 무성한 나뭇가지를 가져다가 기록된 바를 따라 초막을 지으라고 했을 때 백성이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참으로 안타까운 내용은 17절 이후에 보면은 눈의 아들 여호수아 때부터 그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이같이 행한 일이 없었으므로 이에 크게 기뻐하며 에스라는 첫날부터 끝날까지 날마다 율법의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무리가 이레 동안 절기를 지키고 여덟째 날에 규례를 따라 성회를 열었더라. 이 내용이 나옵니다. 초막절, 비단 초막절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은 많은 절기가 있습니다. 봄에 있는 유월절, 무교절이라고 합니다. 유월절 다음에 바로 무교절이 따라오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오순절, 초여름에 오순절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초막절이라고 합니다. 장막절, 수장절 이런 말로도 대체하는데 가을에 있습니다. 이 3대 명절, 왜 명절을 지키는가? 우리는 우리 시대에 와서 이제는 고난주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부활절이 있습니다. 오순절이 있고 또 성탄절이 있고 신약시대에 와서 교회시대에 이런 명절을 지킵니다. 이 중요한 절기를 지키는 이유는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기 위하여서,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 절기를 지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율법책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에 전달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중요한 절기를 기억하며 하나님이 행하신 바를 우리가 기억하고 오늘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신 날을 기억하고 감사하고 또한 그 전에 교회 공동체에 하나님이 부어주신 성령의 강림하신 그 성령의 강림하심을 기억하여서 우리는 오순절 절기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 모든 여러 가지 절기를 지키는 이유는 우리의 정신 세계를 깨우고 하나님이 행하신 바를 감사하면서도 공동체가 결집할 수 있는 굉장한 중요한 동기가 됩니다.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그 절기를 지킴으로 말미암아 그것을 기억하고 회상하고 그 개념을 그 모든 내용을 잘 파악하고 나아가고 그러면서 생각만이 아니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믿음의 공동체가 함께 정성을 다하여 준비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감사하고 이 내용을 잘 기억하고 할 때 이것이 한 해 한 해 한 해 우리 삶에 진행될 때 반복적으로 주님이 행하신 것을 감사할 때에 우리의 신앙은 더 견고하면서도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공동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함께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지침이고 하나님의 가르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절기를 굉장히 중요해야 됩니다. 우리는 구약의 유월절이나 이 모든 초막절이나 오늘 이 내용처럼 그것을 신약시대에 지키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선포하고 이 말씀을 또 배우고 가르칠 때에 이러한 구약의 절기를 우리는 중요시하면서 또 가르치고 배워야 할 줄 믿습니다. 구약 없이 신약이 없다는 것입니다. 절대로 구약의 백성 따로 신약의 백성 따로 그렇지 않습니다. 구약의 내용을 보면 구약은 벌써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우리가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지 않습니까? 우리가 구약을 볼 때에 우리가 구약의 정신을 따라가고 구약의 백성들이 하지 못한 것을 내가 하지 못한 것처럼 참으로 회개하고 반성할 수 있는 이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구약의 내용을 보고 신약의 백성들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 왜 그 사람들이 그렇게 불순종하였나 하였나 이렇게 우리가 그들을 바라보고 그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인생이 그럴 수 있다고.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구약 백성들보다 못한 삶을 사는 신약시대에 사는 백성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참으로 주중에는 죄를 짓고 주말에는 회개하고 또 주중에 반복된 죄를 짓고 주말에는 또 와서 회개하고 이런 반복된 삶을 살지 않으려고 애를 쓴다는 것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증명해 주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와 다름없었지만 어쩌면 그분들은 우리보다 훨씬 나은 분들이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절기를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었고 또한 이 시대에 그 구약 백성들은 성탄절이 없었습니다. 다른 우리가 지키는 이 고난주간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당시에 정말로 그들이 중요시 여겼던 이 절기를 우리도 기억하여서 기억하고 우리도 또 감사하고 그리고 우리의 절기를 또 지키면서 구약과 신약을 다 우리의 신앙에 다 가져와서 우리 것으로 만드는 이러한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말씀이 말씀되게 하셨던 하나님의 은혜, 비록 느헤미야와 에스라가 이렇게 했지만 그 배후에는, 그 중심에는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며 사람을 일으키시고 그렇게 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섭리, 하나님의 은혜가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절기를 지킨다. 절기는 누가 이 모든 것들을 행하셨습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사람이 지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내용에 세부적으로 말씀을 선포하고 전달하고 그리고 공동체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모든 것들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뼛속까지 스며들 수 있도록 우리가 노력하고 우리가 공동체적으로 또한 하나님이 행하신 중요한 일들을 기념하면서 기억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한날에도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주님 앞에 엎드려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건지신 백성들에게 이토록 세밀하게 지도자를 세우시고 모든 그 백성들, 평백성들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말씀을 가르치신 이유가 있으신 것을 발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면 백성은 방종하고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자기 중심으로 살다가 결국은 또 포로로 이끌려갈 만큼 그 불순종의 대가를 또 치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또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이 백성 공동체가 맞이하였던 그 중요한 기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모시고 사는 것입니다. 오늘날 저희들에게도 기회를 주셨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참으로 우리가 새로운 생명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 기회를 주신 우리의 삶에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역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하나님 존재 그 자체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에 우리의 심령에 역사하실 수 있도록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오늘도 말씀을 받고 삶에 실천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삶에 역사하셨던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공동체적으로 기억하며 감사드리는 그러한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과 우리에게 행하신 주님을 감사함을 통하여서 우리는 또한 오늘을 살 수 있고 내일을 살 수 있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고 또 은혜를 내려주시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 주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오늘 하루 복되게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